안녕하세요. 하늘꽃 바람꽃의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 문제는 다섯 단계로 뒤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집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일 단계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.
하늘꽃 바람꽃 만나 새 세계들이 있네. 우리의 함성 울려 퍼지면 모두 춤을 추게 돼. 다른 그림 찾아가는 여정, 함께하는 이야기. 하나 둘 셋 손을 잡고 행복을 노래해. 하늘꽃 바람꽃 핀 순간 모두 함께하는 시간. 다음 장면 준비하며 밝게 빛날 거야. 하늘꽃 바람꽃 만나 새 세계들이 있네. 우리의 함성 울려 퍼지면 모두 춤을 추게 돼. 다른 그림 찾아가는 여정, 함께하는 이야기.
십 초 남았어요.
하나 둘 셋 손을 잡고 행복을 노래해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? 이 단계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.
하늘꽃과 바람꽃이 만나 새로운 세상을 그려내며 울려 퍼지는 우리 함성 모든 이들을 춤추게 해. 다른 그림을 찾아가는 여정, 함께하는 우리의 이야기. 하나 둘 셋 손을 잡고 행복과 사랑을 노래해. 하늘꽃 바람꽃이 핀 순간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. 다음 장면을 위한 장면을 함께하는 우리가 음. 하늘꽃과 바람꽃이 만나 새로운 세상을 그려내며 울려 퍼지는 우리 함성 모든 이들을 춤추게 해.
십 초 남았어요.
다른 그림을 찾아가는 여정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? 삼 단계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.
환상의 성 멀리 보이네. 푸른 숲속 깊이 숨어있는 곳, 빛나는 별 소망 모두 담아 이제 손을 뻗어봐 그곳으로 가자. 마법 같잖아. 여기서 꿈을 꿔볼까. 시작할게 매직쇼.
십 초 남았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? 사 단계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.
함께하는 시간 우리만의 게임, 보석 같은 추억 반짝여 눈부신 소리 없이 펼쳐진 신비로운 길, 하나 둘 맞춰봐 추억의 퍼즐. 하나 된 마음 그림 그려봐 이 꿈을 이뤄내. 시작이야. 나된 어나리게 불이 어져봐 위에서 핀 꽃 반짝여. 느린 꿈과 빠른 리듬 속의 바람, 꽃의 향기 찾아 떠나 마주보는 시간 속에서 노을 물든 하늘 아래서 춤을 춰 손을 잡고 함께 날아갈 수 있어. 나에게 네가만 있어. 아, 아마다 날 무엇 수가 넌 빛을 찾기 게임이야. 눈을 크게 떠봐 같은 그림 찾기 우, 시작하자 즐겨봐 Let's go now.
십 초 남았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? 오 단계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.
하나 둘 셋 우리 손을 잡고 행복과 사랑은 노래해. 하늘꽃 바람꽃이 필 간놀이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 다 하늘 떠시소를 위한 준비 함께한 우리 하늘꽃 바람꽃 우리 함께하는 순간 하나 둘 셋 함께해. 다른 그림을 찾아 빛나는 춤 추며 하늘 아래 아름다운 꽃이 하나 둘 새 꽃 피울 거야. 하늘꽃 바람꽃에 늘 함께하는 우리 하나 둘 셋 우리 손을 잡고 행복과 사랑은 노래해.
십 초 남았어요.
하늘꽃 바람꽃이 필 간놀이 모두가 함께하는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?
다섯 문제가 다 끝났어요. 재미있게 찾아보셨나요? 집중력과 관찰력, 기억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다른 그림 찾기는 계속됩니다. 또 찾아와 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